2024년 일본국 정부에서 라인 메신저가 개인정보를 유출했다는 이유로 네이버를 상대로 라인 야후의 지분을 매각하라고 압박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이른바 라인 사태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카카오톡과 같은 메신저 라인은 일본 인구 1억 2200만 명 중 9,600만 명이 사용하고 있는 압도적 1위 메신저입니다. 네이버 라인은 모바일 메신저에서 압도적인 점유율 1위 기업이고 검색 엔진에서는 소프트뱅크의 야후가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금 거래 비중이 매우 높은 일본은 2026년까지 현금 결제 비중을 60% 밑으로 내리는 것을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정부 추진과 함께 페이의 편리성이 인정받으며 일본의 페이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각 분야의 압도적 1위였던 네이버와 소프트뱅크가 일본 페이 시장에서 정면 충돌했습니다. 소프트뱅크는 결제 금액 중 20%를 포인트로 환원해주는 캠페인을 100억 엔 한도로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라인페이도 반격에 나섰습니다. 2019년 5월 라인은 300억 엔을 쏘겠다고 발표하며 축 레이와 모두에게 줄게 300억 엔 축제라는 캠페인을 펼친 것입니다. 그 결과 시장 점유율 3위였던 페이페이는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였고 라인페이는 시장 점유율 4위에서 2위로 올라서게 됐습니다. 그러나 경쟁 과정에서 과다한 비용이 지출되었고 이에 네이버와 소프트뱅크는 불필요한 경쟁을 줄이고 각자의 강점을 살리자는 취지로 라인과 야후를 합병하였습니다. 네이버 라인과 소프트뱅크의 야후가 합쳐져 라인 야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합병 구조는 라인 야후의 지주회사 A홀딩스를 소프트뱅크와 네이버가 50%씩 지분을 가지며 경영은 소프트뱅크가 맡되 기술 개발은 네이버에서 담당하는 구조로 진행됐습니다. 일본에서 사업을 하는 만큼 일본 기업인 소프트뱅크를 앞세워 라인의 국적 논란을 줄여보자는 의도였습니다. 그러나 라인에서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수차례 발생하자 2024년 3월 일본 정부는 사이버 보안체제 구축과 위탁업체에 대한 정상적 관리 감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자본적 지배관계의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행정지도를 내리기에 이르렀습니다. 라인 야후로부터 고객 정보 관리를 위탁받는 네이버가 소프트뱅크와 함께 라인 야후의 공동 대주주이기 때문에 라인 야후가 네이버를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못하고 있으므로 네이버가 라인 야후에 대한 영향력을 축소해야 한다는 요지입니다.
라인 야후는 2026년까지 네이버와 시스템을 분리하겠다는 내용이 포함된 보고서를 제출하였으나 일본 정부 측은 재발방지책 불충분 사유로 2차 행정지도를 내리며 7월 1일까지 구체적인 대응책을 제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라인 야후는 정보 유출 문제 대응책으로 네이버와 위탁관계 순차적 종료 및 기술 독립 추진, 네이버 출신 신중호 CPO 이사회 제외를 발표하였으며 현재 네이버와 소프트뱅크 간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에서는 네이버의 지분을 매각하라는 압박을 하여 라인 야후의 일본 기업화를 추진하는 것이며 기업의 재산권이 침해받는 중대한 사건이 될 수 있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일본 정부를 상대로 공식적인 대응에 나서는 등 라인 사태는 장기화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경TEST 기출문제 1200제와 지필진의 해설풀이를 확인할 수 있는 기출문제 학습 서비스 런칭 기념 무료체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